안녕하세요. 열 번째 수업 시간입니다. 전 시간에 배운 요점식재, 지표식재, 녹음식재, 차폐 완충식재, 경관식재에 대해서 기억이 나시나요? 네, 계속해서 조경 공간에서 대해서 알아보고 익숙해질 때까지 잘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경계식재, 유도식재, 원로 주변식재, 부지식, 경계부 식재에 대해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계식재입니다. 자, 경계라고 하면 어, 경계를 짓는다는 소리죠. 어, 분리 불화, 분할을 하는 기능을 하며 유도식재의 기능도 있습니다. 자, 수종은 은행나무, 벚나무, 무궁화, 명자나무, 쥐똥나무, 사철나무, 잣나무, 스트로브 잣나무 등이 경계식재에 쓰이는 나무입니다. 적용 대상은 대상 공간의 바깥 부분, 외주부라고 하는데요. 바깥 부분의 공간 주변과 원로 주변, 그 다음에 화단 주변에 주로 적용합니다. 자, 배식기법은 열식, 그 다음에 생울타리 식재를 합니다. 산울타리는 예전의 말이고 요즘은 산, 생울타리 식재 이렇게 얘기합니다. 설계 그림을 보시면 원로 옆에 경계를 나타내는 식재를 했습니다. 소나무도 있고 그 밑에 음, 회양목으로 이렇게 생울타리를 만들어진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그림은 우리가 운동공간과 놀이공간 사이에 원로가 있는데 원로 옆에 경계 식재를 해서 서로 구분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을 말합니다. 자, 세 번째 그림은 광장에서 간이 농구장 사이, 즉 원로와 원로, 공간과 공간 사이를 예, 생울타리로 심어서 경계 식재를 표현한 것입니다. 주로 이제 생울타리는 음, 회양목도 있고 또 사철나무, 쥐똥나무, 또 백정화 이런 것들로 음, 조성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유도식재입니다. 자, 유도식재는 울타리 식재를 겸하고 보행자나 차량의 원활한 소통과 안전을 위해 식재하는 것이 우리가 유도식재라고 합니다. 자, 유도식재는 동선의 굴절부, 교차 분리되는 곳에 식재합니다. 자, 수목은 교목도 쓰이지만 주로 관목을 무리지어 식재를 합니다. 자, 수종은 어, 잣나무, 향나, 향나무, 감나무, 단풍나무, 미선나무, 사철나무, 회양목, 개나리, 철쭉류 등이 있습니다. 자, 보행 동선, 즉 이제 원로를 말하는데요. 원로, 주차장, 진입광장 등에 주로 적용을 하고, 배식은 열식, 이열 교식재, 관목을 모아 심기 하는 모아 심기 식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사진을 보면 원로 옆에 우리가 유도식재를 한 것을 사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동선이 쭉 가다가 꺾였죠. 이 꺾인 사이에 동선을 잘 유도하기 위해서 주변에 결절부에 유도식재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로가 이렇게 갈라졌을 때 원로와 원로가 갈라질 부분, 그걸 결절부라고 하는데요. 그쪽도 어, 유도식재로 조성을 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게 이제 철쭉을 모아 심게 하는 거겠죠. 아, 세 번째로 원로 주변에 식재하는 것입니다. 자, 원로 내에 뭐 수목보호대로 할 수도 있고 원로 주변에다 할 수도 있겠죠. 많이 봤, 보셨을 거예요, 도면을. 그러면 원로 내 폭에 따라 결정되는데, 수목의 보호대, 수목보호대, 휴게시설 주변에 녹음식재하고 경계식재, 유도식재로 단조로운 배식하지 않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녹음식재의 경우는 길이가 육 미터마다 교목 한 주 식재함이 적당합니다. 자, 식재 기능은 경관식재, 유도식재, 녹음식재를 같이 해서 식재하면 좋습니다. 자, 배식기법은 부등별 삼각형, 임의식재, 모아심기입니다. 아, 그림을 보시면 어, 소나무로 경관식재한 걸 볼 수 있고, 유도 및 경관식재, 원로 주변입니다. 그 다음에 유도 및 녹음식재, 자, 원로 휴게공간 주위에 식재하고, 어, 이렇게 유도식재, 녹음식재, 경관식재를 같이 곁들여서 원로 주변에 배식하는 게 가장 아름답게 조성할 수 있습니다.
도면을 보시면 원로에 벤치가 있는데 그 주위에 녹음 식재와 함께 아, 경계 식재 이렇게 같이 병행해서 쓸 수 있습니다. 이런 도면들이 지금 계속 반복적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눈에 익숙하면 실제로 적용하는데 어렵지 않을, 어렵지 않지 않나 생각됩니다. 자, 여기는 산책로 주변에 녹음 식재를 교호 식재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원로, 세 곳으로 나눠지는 원로에 수목보 안에, 원로 안에 수목보도 설치해서 경관식재 하고요. 그 다음에 유도식재, 경계식재 이런 것들을 같이 곁들여서 제, 제도를 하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원로가 이렇게 원형으로 돌렸을 때 유도식재로 해서 어, 사람들의 안내, 길을 잘, 원로를 잘 안내해 줄 수 있도록 이렇게 구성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번째로 부지 경계부입니다. 경계부는 설계 대상 공간에 외주부로부터 틀을 이루는 식재를 말하고 여러 기능적 식재가 필요합니다. 자, 주로 완충식재, 차폐식재를 고려해야 되고 개방적인 공간의 경우는 예외로 합니다. 자, 식재 기능은 차폐식재, 배식 기법은 아, 열식, 교식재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사진을 보면 외측 경계부에 어, 차폐식재가 되어 있고 어, 경계식재가 되어 있는 사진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도 경계식재가 된 사진, 제가 보시는 아, 측백나무가 이렇게 열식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겠죠. 자, 아, 이것은 실질적으로 이제 도면, 설계 도면인데 오른쪽에 보면은 아, 보통 일열 식재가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오른쪽에 보면 일열 식재 되어 있고 큰 교목이 아, 밑에 하부에 예, 울타리 식재가 되어 있어서 경계성을 강화시키는 역할을 하고요. 왼쪽에 있는 이 차 식재를 보면 오 미터 이하의 정도 식재 폭인데 두 개의 다른 수종을 병렬로 식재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부분에 삼 차 식재인데요. 위에 부분의 삼 차 식재는 식재 대폭이 확보된 상태에서 넓은 공간을 얘기합니다. 확보된 상태에서 맨 위에 쪽에 교목을 심고 중간 정도의 관목, 그 다음에 밑에 지피식물들을 차례로 심어서 다층화 할 수 있도록 식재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맨 밑에의 경우 마운딩이 되어 있습니다. 마운딩의 경우 담장의 역할도 합니다. 우리가 보통 도시권에 가면 아파트가 있잖아요. 아파트, 아파트 단지 외곽 부분은 이렇게 마운딩으로 처리한 다음에 어, 차폐 식재를 많이 해주는 경우도 많이 보입니다. 아, 그래서 음, 차폐 역할도 하고 담장도 역할도 하지만 또 경관을 아름답게 보여주기도 기여를 할 수 있습니다. 음, 지금까지 경계식재, 유도식재, 원로 주변 식재, 부지 경계부 식재에 대해서 학습하였습니다. 아, 이제까지 식재 설계에 필요한 배식 방법은 모두 음, 학습을, 학습이 이루어졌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조경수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